안녕하세요. 지니의 영어방송국, 저는 지니쌤입니다. 지니의 영어방송국은요, 네이버 카페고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지니의 영어방송국으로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왕초보는 단어부터 이번 시간에는 66위부터 70위까지의 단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66위입니다. 자, 발음기호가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다 했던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떤 단어인 것 같으세요? K 있죠? 크 발음이고, 이 녀석이 이제 소위 말하는 삭갑 발음 해서 어, 아, 사이 발음이라고 하는 녀석이죠. 그 다음 M 발음은 발음이니까 크, 어, 음, come입니다. Come, come. 바로 이 녀석이죠. 코메가 아니고요. Come, come입니다. 이걸 뭐 여러분 뭐 많이 아실 것 같아요. Come, 오다의 뜻 아니겠습니까? 동사 변화는 come, came, come 이렇게 와요. Come, came, come. 현재형은 come, 과거형은 came, 과거 분사가 come입니다. Come, came, come, come, came, come 이고요. 뜻은 오다죠. 오다. 오다. 예문 한번 볼게요. I'm coming. I'm coming. 요거 나는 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긴 하지만 come이라고 하는 동사의 기본적인 의미는 대화를 하는 두 사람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느낌일 때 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m coming 하면 두 사람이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상황에서 가까워져요, 거리가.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나는 오는 중이에요가 아니라 저 가요, 가는 중이에요 라는 뜻으로도 자주 쓰여요. 예를 들어서 이 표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엄마가 아침에 이렇게 식사 준비를 막 해가지고 밥 먹으러 와라, 와라, 아침 준비됐어. Breakfast is ready. 응? 밥 먹으러 와라. 이렇게 얘기할 때 엄마 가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부엌에 있는 엄마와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게 되는 아이가 거리가 가까워지죠. 기본적으로 물리적인 거리가 어때요? 두 사람 사이에 이렇게 가까워지는 느낌일 때 come이라고 하는 녀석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엄마 가요 라고 하는 가요 라는 뜻인데 go를 안 쓰고 come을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I'm coming. 가요 엄마. 가요 이런 얘기예요. I'm coming. I'm coming mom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나요? Come은 기본적으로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느낌일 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반면에 이제 go라고 하는 동사 있죠? 가다의 뜻.
Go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두 사람의 거리가 멀어질 때, 두 사람의 거리가 멀어질 때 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7위로 넘어갈게요. 67위는 이거예요. 이 녀석. 크. 이거 뭐예요, 이거? 항아리처럼 생긴 거? 이거는 우발음이죠, 우발음. 그래서 could, could. 이렇게 발음이 되는 녀석인데 어떤 단어인지 뭐예요? 그렇죠. 이 녀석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녀석은 이제 can의 과거형이죠. 조동사 can, 할 수 있다의 과거형인데요. 발음이 could. 일단 여기 L이 발음이 안 돼요. cold 이렇게 발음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cold는 감기 뭐 이런 뜻이죠. Could, could. 이 D 사운드도 발음이 강하게 안 됩니다. Could, could 이런 식으로 발음이 돼요. D 사운드가 굉장히 영어에서 중요한 발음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입술이 있고 이빨이 이렇게 있어요. 입술이 있고 아랫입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요. 사람 옆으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윗니빨 뒤쪽에 윗니빨 이빨이라고 그러면 사람한테는 안 쓴다고 하는 걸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윗니 뒤쪽에 딱딱한 잇몸에 혀를 대야 돼요. 그래서 could, could, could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Could, could. 혀로 윗니 뒤쪽에 딱딱한 잇몸을 딱 대셔야 돼요. 혀 끝으로. 그러니까 공기 흐름이 딱 막히겠죠? Could, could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되겠고요. Can의 과거형이니까 할 수 있었다. 이 정도의 뜻을 갖습니다. 예, 볼게요. Could you open the door? Could you open the door? 이렇게 나오네요. Could you? 이건 can you로 써도 되는데, 예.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해야 되는 상황 있잖아요. Could you? Can you? 하게 되면 뭐뭐 해 주시겠어요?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뭐뭐 해 주시겠습니까? Open the door. Open은 열다. Door는 문이니까 그 문을 좀 열어주시겠어요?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can you, could you 쓸 수 있다. 발음이 could you인데 이게 미국식 발음이 연음이 돼서 could you, Could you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됩니다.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부탁하거나 요청할 때 정말 자주 쓰는 일종의 패턴이죠. Could you, Can you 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can you에 비해서 could you는 조금 더 격식 있는 표현이에요. Could you, could you 꼭 좀 기억을 해두세요. Could you open the door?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Could 알아봤고요. 68위로 넘어갑니다. 자, 68위는요. 이 녀석이에요. 느 발음에다가 요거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아, 으, 아우. 느니까 now, now 이겁니다. Now, now가 뭐예요? 그렇죠. 바로 이 녀석입니다. 지금, 뭐 이제 이런 뜻이죠. Now, now. 요 N 발음도 말이에요. 아까 D 발음하고 같은 곳에서 소리가 납니다. D 발음이 어디서 소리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윗니 뒤쪽에 딱딱한 잇몸 부분에서 발음이 납니다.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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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now. 영어 발음은 혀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여러분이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Now, 나, now. 지금, 이제 라는 뜻이죠. Now. 예 볼게요. I'm going now. I'm going now. 지금 제가 가고 있어요. I'm going now. 지금 제가 가고 있어요. 라는 얘기가 되겠죠. Go는 가다의 뜻이고요. 이거 진행형 문장이에요. 진행형은 보통 비동사 다음에 동사에 ing 붙인다. 시제에서 보통 배우게 되는데 I'm going 그러면 저는 지금 가고 있어요. Now, 지금, 이제 이런 뜻이 되겠죠. 뭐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말입니다. I'm going now. 지금 가고 있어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두 사람의 거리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go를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전화가 와서 너 지금 어디야? 학원 가고 있니? 예, 지금 학원 가는 중이에요. I'm going now. I'm going now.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죠? 두 사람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I'm coming now. I'm coming now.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I'm going now. 지금 가고 있습니다. 라는 뜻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now는 지금, 이제 라는 뜻이다. 다음 69위 보겠습니다.
요 녀석. 아, 요 녀석 딱 보고 이제 어느 정도 발음기호 딱 보면 단어가 좀 생각이 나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발음. 요 녀석, 올챙이처럼 생긴 녀석, 그죠? 혀를 내밀어서 the, the. 그러니까 요 녀석하고 구별해야 될 게 요 녀석이죠. 요건 번데기 발음, the, the. 그러니까 혀가 앞으로 나왔다가 그 양 이빨로 이로, 이빨이 아니죠. <laughs> 양 이로 살짝 물어주면서 이렇게 혀를 빼는 거죠. The 하면 요거고, the, the 하면 요 올챙이 발음입니다. 요거는 이제 보통 성대를 울린다 그래서 유성음이라고 보통 해요. 유성음. 요건 이제 무성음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자, the, the. 이거 뭐예요? 요거. 이 녀석? 에. 그죠? 에. 우리말로 에. 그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는 에고요. 그죠? 그 다음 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우리말로 요거죠. 그죠? 요겁니다. 혀의 위치가 요 녀석은 가운데에 좀 가까워요. 그냥 그 편하게 발음하는 발음이 이거고요. 요 녀석 A하고 E가 붙어 보이는 요 녀석은 약간 혀의 위치가 낮아요. 그래서 아, 아. 여러분 요 발음 하려면 약간 입을 양쪽 약간 벌려주면서 발음해야 혀가 아래로 좀 약간 깔리죠. 그죠? 그래서 아, 아, 약간 혀를 이렇게 입술을 약간 뒤로 당겨주는 느낌으로 에. <laughs> 보기 좀 그러시죠? 에. 그러니까 the, than, than 이거예요. 이건 느 발음이니까 than, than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녀석은 바로 이 단어입니다. Than, than. 뜻이 뭐예요? 뭐뭐 보다의 뜻입니다. 뭐뭐 보다. 무엇 무엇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비교할 때 무엇 무엇 보다, 뭐 더 나이가 들었다, 더 키가 크다 이럴 때 우리가 문법적으로 보면 이제 비교급에 자주 쓰이는 녀석이죠. Than, than. 발음해 보세요. Than, than, than 이고요. 예문 한번 볼게요. I'm older than her. I'm, 저는요, older. Old라고 하는 녀석 앞에 er이 붙으면 더 나이든 이런 얘기예요. 더 나이든, 비교급이라고 보통 하는데 I'm older than her. Her는 그녀죠. 그녀. 그녀를 또는 그녀보다.
의로 배웠습니다. 여기서는 그녀보다 라는 뜻이에요. 원래 her를 안 쓰고 she 이렇게 써줘야 맞는데 요즘은 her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her는 그녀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그녀 than 보다. 자, 저는 더 나이가 들었어요. Than her. 그녀 보다. 그녀 보다 than than입니다. 자, than 뭐뭐 보다 했고요. 자, 이번 시간 마지막 단어 70입니다. 72 단어는요, 요 녀석이에요. 요거 이제는 좀 아실 것 같은데 이거 발음 어떻게 하겠어요? L 발음에 이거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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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발음이죠. L, 그 다음 이거 복모음 A, E, I, I, K, L, L, like, like. 이번 시간에는 그 윗니 뒤쪽에 딱딱한 잇몸에 닿는 소리가 많이 나오네요. L 발음도 그래요. 여러분 L 해보세요. L, 라, 라, 라 할 때 라. 이것도 윗니 뒤쪽에 딱딱한 잇몸에 혀가 닿아야 돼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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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럴 때 라, 라 이거거든요. Like, like 발음이 이 녀석 이게 뭐예요? 리케가 아니고 like, like 좋아하다잖아요. 좋아하다. 무엇을 좋아하다. Like, like 됐죠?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D, N, L 이 녀석들이 전부 다 혀의 위치가 윗니 뒤쪽 딱딱한 잇몸에서 소리가 나는 대표적인 발음들이에요. 잘 기억해 두세요. Like, like 혀 끝이 윗니 뒤쪽 딱딱한 잇몸에 닿아야 됩니다. Like, like가 아니야. 라, 라, 라. 그래서 이 제일 앞소리의 L 소리를 낼 때는 을 소리를 먼저 내는 느낌으로 발음하라고 보통 그래요. Like. 우리가 을 소리를 실제로 하라는 게 아니라 을 하게 되면 혀가 붙거든요. 윗니 뒤쪽에. 그래서 like, like, like 이렇게 발음을 연습하셔야 돼. 아시겠어요? 여러분, L 발음하고 R 발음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발음이거든요. Like, like 이거 발음 잘 하셔야 되고 예문 한번 볼게요.
I like apples. 애플은 맛있죠. 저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다, like. I like apples. 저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웠던 단어들 정리해보죠. 자, 66위에 나왔던 단어는요, 이 녀석이었죠. 크, come, come, 오다. 뭐 기본적으로 말하는 두 사람의 굉장히 가까워지는 느낌일 때 I'm coming 이라고 썼었습니다. 이거 뭐예요? Could, could, could. D 발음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can의 과거형이에요. Could, could. 뭐뭐 할 수 있었다. 뭐뭐 할 수 있었다. 능력을 나타내죠. 그 다음 68위 now, now. N 발음, 그죠? 위치 아시겠죠, 이제? Now, 지금, 이제. 요건요. 오늘 발음이 요게 제일 어려울 수 있겠네요. 자, 올챙이 발음 the, the. 그 다음 a, a, then, then. 이거고요. 뭐뭐 보다의 뜻이었습니다. 그 다음 72 L, 라, 랄랄라, like, like, like 발음하는 느낌으로 like, 좋아, 하다, like, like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66위부터 70위까지의 단어 공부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